자, 곰 세 마리가 크게 해야지. 그럼 안 줘? 아, 안 먹을 거지, 박신우? 박신우 안 먹을 거지? 아빠 먹는다 그럼?
애기고
처음부터 다시. 곰 세 마리가
한 집에 있어. 아빠 뭐 아,
엄마 곰,
애기고 아빠 고 너무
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
날씬해.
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
후쭈 후쭈 잘한다.
박수! 줄 거야, 안 줄 거야?
줄 거야.
진짜 줄 수 있어요? 그럼 아빠가 이거 줬으면 좋겠어요? 안 줬으면 좋겠어요? 줬으면 좋겠어요? 안 돼. 신우도 아까 아빠 안 줬잖아.
나 미워. 안 주고. 미워. 아빠 안 주고.
알았어, 신우야. 이제 그러면 다음부터는 사이좋게 나눠 먹는 거야. 알았지? 그럼 대답해야지. 대답해야지. 앞으로는 사이좋게 나눠 먹어요.
네.